통산 애스턴빌라 상대로 10경기 나서가지고 7골 4도움입니다. 그 7골 가운데 리그에서 나온 6골이 모두 빌라파크 애스턴빌라 원정에서 나온 겁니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토트넘의 유로파리그 명단에서 3명을 빼고 3명을 추가를 했는데요. 그 중에 포스터 골키퍼, 드라구신, 그리고 베르너 요 3명을 뺐습니다. 뭐 포스터는 경기력도 떨어졌지만 대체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뺐다고 할 수 있고, 또 비카리오가 복귀를 할 예정이어서 킨스키 골키퍼를 추가를 하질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오스틴 골키퍼라든지 화이트만 골키퍼에게 맡길 수 있는 뭐 그런 체제로 가게 됐고요. 그러니까 3명밖에 못 바꾸니까 드라구신은 시즌 아웃이니까 뺐고, 또 티모 베르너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안타깝게도 너무 못해서 빠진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제드 스펜스, 케빈 단소, 마티스텔 이 선수가, 이 세 명의 선수가 포함이 됐습니다. 스펜스는 원래 뭐 전력 외로 분류를 했었는데 워낙 팀에 많은 보탬이 되고 있으니까 추가가 된 거고요. 새롭게 영입된 선수 중에서는 이제 케빈 단소와 마티스 텔이 포함이 된 거죠. 이렇게 유로파리그 준비를 좀 하고 있는 토트넘인데, 일단 이것보다 중요한 거는 당장 눈앞에 닥친 FA컵입니다. 사실 이 유로파리그 바뀐 명단으로 경기를 치를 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없을 수 있어요. 이번 주말 이제 애스턴빌라 원정 경기 아닙니까? 이제 우리 시간 10일 월요일 새벽 2시 35분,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이때 이제 입중계 하니까 많이 와주시고요. 이 경기에서 만약에 토트넘이 정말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면 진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더 이상 이제 뭐 지켜줄 명분이 없어지는 셈이거든요. 리그에서 강등권 근처까지 추락하는 최악의 성적에도 불구하고 부상자가 많은 사정, 모든 대회에서 탈락하지 않았다는 이유, 요 두 가지 때문에 어떻게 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질설에서 비교적 거리를 더 왔다고 할 수가 있는데, 4강 2차전 리버풀전 참패로 카라바오컵 탈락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미 상당히 좀 입지가 더 좁아졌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FA컵에서 마저 탈락을 하게 되면 지휘봉을 내려놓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고 봐야 되는 거죠. 현재에서도 경질설 언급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뭐 잔여 계약 기간이 많으니까 위약금 규모가 너무 커서 경질을 안 하려고 한다, 안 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레비 회장은 그럴 수 있는 사람이죠. 하지만 지금 상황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게 더 어렵지 않나 합니다. FA컵도 떨어지면 이건 뭐 저는 지켜줄 이유가 없지 않나. 참고로 현지에서 거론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예상 위약금, 그러니까 경질 보상금이라고도 이제 표현하는데 대략 1200만 파운드 규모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200억 원이 훌쩍 넘는 돈인데요. 근데 뭐 이번에 그 마티스텔을 임대로 데리고 오지 않았습니까? 남은 이제 2, 3, 4, 5, 뭐 6월까지 이제 5개월인데 사실상 뭐 6월엔 경기가 없으니까 이제 4개월짜리 임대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런데 이 친구를 데려올 때 쓴 돈을 보면 뭐 위약금 200억은 충분히 쓸 수 있는 <laughs> 그런 금액이 아닌가, 레비 회장한테는. 텔 그 임대료가 거의 그 정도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금 한 2년 넘게 남았는데 잔여 계약이 그 급여를 다 보상해주는 액수랑 비슷해요. 임대로 마티스텔 데리고 올 때 1,000만 유로, 그리고 텔 그 5개월치 급여에 뭐 보너스 이런 것까지 해서 200만 유로, 1200만 유로입니다. 180억 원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4개월 정도, 4개월도 못 쓰는, 예, 그런 선수를 2, 3, 4, 5, 그쵸, 예. 참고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마티스텔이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과 함께할 거라고 밝힌 것과는 다르게 현재에서는 텔이 올 시즌 임대만 토트넘에서 하고 다음 시즌에 이제 맨유를 가고 싶어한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마티스텔이 토트넘에서 잘해야만 가능한 일일 텐데, 원래부터 텔이 그 맨유행을 더 원했다는 것은 많이 알려진 사실이죠. 실제로 이번에 맨유 가는 게 더 유력했었는데 맨유가 뮌헨에서 요구하는 임대료 600만 유로, 예, 요 돈을 안 내려고 해가지고 그 임대가 엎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맨유는 그 바이에른 뮌헨 쪽에서 완전 이적 옵션도 안 붙여줬어요. 완전 이적 옵션을 안 붙인 600만 유로의 임대료를 내고 데려가라. 그러니까 이거 사실 이것도 무리거든. 그래서 맨유 입장에서 이제 거절을 한 거죠. 완전 이적 옵션이 그 딸려 있다면 뭐 가능한 것인데, 근데 그 액수도 상당히 뭐 크고, 그게 엎어지면서 토트넘이 오게 된 건데, 근데 토트넘은 맨유에서 아깝다고 안 낸 돈의 2배를 좀 들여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토트넘은 1000만 유로, 완전 이적 옵션이 6천만 유로입니다. 900억 원. 그러니까 5개월치 급여에다가 다 하면 이 임대 들은 비용만 180억 원인데, 여기다가 그 임대 기간이 끝나면 이적료 900억 원을 바이에른 뮌헨에 주고 또 급여 조건도 더 올려주겠죠. 지금 마티스텔의 급여가 높지 않으니까. 아무튼 <laughs> 이렇게 돈을 썼기 때문에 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돈이 아까워서 못 자를 정도의 상황은 저는 아니지 않나. 자, 애스턴빌라 리그 8위 팀입니다. 토트넘 리그 14위 팀입니다. 이 두 팀 지금 상당히 올 시즌 성적이 좋지 않고, 그래서 컵대회 성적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그런 맞대결입니다. 옵타의 슈퍼컴퓨터는 애스턴빌라가 90분 안에 승리할 확률이 47.7%라고 봤습니다. 토트넘이 90분 안에 이길 확률은 26.2%라고 봤고요. 재대결이 없죠. 이제 그 FA컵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는 90분 비기면은 한 번은 재경기를 했는데 이제는 그거 없이 바로 연장전 들어갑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은 FA컵에서만 따졌을 때 통산 이제 6번 맞대결이 있었는데요. 토트넘은 무패입니다. 그러니까 재대결을 해가지고 1992년에 패배했던 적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아스톤빌라한테 FA컵에 상당히 강한 그런 전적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토트넘이 오늘 이제 이번에 원정 경기 아닙니까? 애스턴빌라 원정에서 성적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빌라파크가 아니라 토트넘 파크예요. 10경기 9승 1패입니다.
애스턴빌라 원정 가가지고. 야, 이거는 애스턴빌라급의 팀이 토트넘한테 이렇게 약한 거는 굉장히 좀 특이하죠. 예. 2023년 5월에 원정 경기 가가지고 1대2로 졌는데 그 앞뒤 두 경기는 심지어 4대0으로 완승을 했어요. 그리고 그 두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한 경기는 해트트릭, 한 경기는 1골 2도움. 정말 맹활약하면서 빌라파크를 완전히 박살을 냈던 그런 원정 경기의 어떤 좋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홈 맞대결에서도 이제 4대1로 대역전승을 한 적이 있는 토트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상당히 자신감을 가질만 합니다. 이탈자가 많은 상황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11월 3일에 존슨 또 솔랑키가 그때 멀티골 넣고 메디슨 골 넣고 이래가지고 후반에만 4골 넣어서 대역전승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동점골 돕고 나서 후반 10분에 일찌감치 히샬리송하고 이제 교체가 됐었는데, 근데 히샬리송은 그 경기에서 또 다쳤었죠. 토트넘은 지난 2014, 2015 시즌부터 이번 시즌까지 11시즌 동안 4라운드에 계속 진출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 시즌에 맨시티한테 패배를 하면서 4라운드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4시즌 연속 5라운드까지 진출을 했었던 토트넘입니다. 상당히 좀 그래도 FA컵에서 다른 팀들에 비해서 꾸준히 5라운드 정도까지는 올라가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하지만 포체티노 시절인 2017년, 2018년 요때 두 시즌 연속 4강을 간 게 최근 가장 인상적인 성과일 정도로 높은 고지까지는 FA컵에서는 계속 못 가고 있습니다. 1991년 우승 이후에 결승 진출이 아예 없어요. 그 당시에 이제 폴 게스코인, 뭐 게리 리네커 이런 선수들이 활약을 했던 시절인데 정말 오래됐죠. 자, 손흥민 선수는 FA컵에서 상당히 강합니다. 프리미어리그 시대에 접어들어서 FA컵 공격 포인트가 토트넘 선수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26개 포인트입니다. 14골 12도움 기록하고 있고요. 최다골 기록도 지금 경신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해리케인하고 저메인 데포가 각각 이제 15골씩 넣고 있기 때문에 이게 최다골인데 FA컵에서 토트넘 수치고는 손흥민 선수가 14골 넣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경신이 가능한 그런 수치고요. 손흥민 선수는 애스턴 빌라한테도 상당히 강하다는 또 하나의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통산 애스턴 빌라 상대로 10경기 나서가지고 7골 4도움입니다. 상당히 좋은 기록 가지고 있고요. 그 7골 가운데 리그에서 나온 6골이 모두 빌라파크, 애스턴 빌라 원정에서 나온 겁니다. 이게 상당히 독특한 기록이죠. 이 토트넘 홈에서 손흥민 선수가 뭐 약한 <laughs> 선수가 당연히 아닌데 애스턴 빌라만 만나면 홈에서보다 원정에서 아주 엄청난 기록을 세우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또 FA컵 맞대결이 빌라파크 원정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활약을 좀 기대해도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애스턴 빌라는 FA컵에서 통산 7번 우승을 차지한 팀입니다. 역대 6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고요. 하지만 마지막 우승이 68년 전입니다. 1957년입니다. 와, 이 제가 태어나기도 훨씬 전에 이 사진부터 흑백 사진이잖아요. 네. 마지막 결승에 올라간 것도 이제 2015년이니까 벌써 이제 10년이 됐고요. 상당히 오래됐죠. 그러니까 애스턴 빌라가 2014-15 시즌 이후 5라운드에 한 번도 못 갔습니다. 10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준우승을 했었고 결승에서 아스날한테 0대4로 져가지고 이번에 이제 10년 만에 5라운드 진출을 노리는 상황에서 토트넘 만나게 된 거고요. 토트넘은 우승 횟수 8번입니다. 역대 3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고요. 마지막 우승이 1991년입니다. 네, 요때예요. 이때 런던 시내에서 네, 카퍼레이드도 했었던 상당히 좀 네, 런던의 지배자였던 <laughs> 시기였죠. 이때가 벌써 34년 전이니까요. 예, 그 뒤로는 아예 결승에도 못 올라갔습니다. 34년 동안. 당시만 해도 FA컵에서 가장 우승을 많이 한 팀이었는데 34년 사이에 뭐 아스날, 맨유 이런 팀들 역전을 당해버렸죠. 참고로 통산 FA컵 역대 가장 많이 우승을 한 팀은 이제 아스날 14번 우승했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13번 우승했고요. 토트넘은 이제 첼시, 리버풀과 함께 8번 우승으로 공동 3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근데 재밌는 게 토트넘이 FA컵에서 결승에 총 9번 올라갔더라고요. 근데 그 9번 가운데 8번을 우승했어요. 이 성적은 압도적입니다. FA컵 결승에서 가장 승률이 높고 한 번밖에 안 졌으니까 아주 엄청난 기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또 뭐 징크스 아닌 징크스 생각하면 일단 결승까지 가면 손흥민 선수가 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laughs> 네, 역사로 따지면 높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토트넘은 여전히 부상자가 많습니다. 리버풀과의 카라바오컵 4강 2차전에서 히샬리송 선수가 추가로 부상을 당해서 부상자 리스트에 이제 이름을 올렸고요. 기존의 비카리오, 솔랑키, 로메로, 반더벤, 드라구신, 오도베르, 스칼렛 모두 지금 계속 부상 중이고, 우도기, 베르너, 존슨, 뭐 메디슨 이런 선수들은 복귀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했었는데 어제 네, 그 인터뷰에서 네, 이 선수들 못 나온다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확실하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총 12명이 부상자 리스트에 올라간 상태에서 이번 애스턴빌라 원정을 가게 됩니다. 애스턴빌라도 부상자가 많아요. 올리 와킨스, 뭐 파우 토레스, 맷 캐시, 타이론 밍스, 로스 바클리 이런 선수들. 올리 와킨스 출전 가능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네, 현지 보도 봐서는 좀 빠질 것 같아서 예. 래시포드가 선발 출전할지 여부가 좀 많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맨유에서 이번에 임대를 해왔기 때문에. 근데 <laughs> 상당히 네, 애스턴빌라 입단식 때 래시포드의 약간 떨떠름한 듯 보이는 그 표정이 상당히 화제가 되게 했었죠. 겨울에 영입을 좀 많이 했습니다. 래시포드에 뭐 도니얼 말런, 또 가르시아, 아센시오, 뭐 디사시 이런 선수들, 뭐 카를로스, 존 듀란, 또 부엔디아 이런 선수들이 이제 떠난 대신에 훨씬 더 영입을 잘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완전히 적은 말런하고 가르시아 두 명이거든요. 근데 이 두 명은 챔피언스리그 스쿼드에 등록이 안 됐더라고요. 임대를 데리고 온 아센시오, 뭐 디사시, 래시포드 이렇게만 등록이 됐다고 하니까 자, 애스턴빌라 예상 선발 라인업입니다. 자, 도니얼 말런 선수의 전방 배치, 그리고 이선에는 램지, 맥긴, 로저스 요 선수들이 뭐 워낙 잘해주고 있으니까요. 중원에 틸레만스, 오나나, 그리고 포백에 이제 콘사, 카마라 선수가 이제 중원을 지키고 가르시아와 디뉴가 양쪽 측면, 뭐 마트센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도 있던데 아무튼 이렇게 구성이 될 것으로 보이고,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티스텔을 최전방에 쓰지 않겠냐. 지난 경기 때 마티스텔이 교체로 들어와서 중앙에 섰죠. 측면에 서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마티스텔이 선방, 그리고 손흥민, 클루셉스키가 양쪽 측면, 또 베리발과 벤탄쿠르, 비수마 또는 그레이가 중원에 이렇게 배치가 되고, 포백에는 스펜스, 데이비스, 단소, 포로 이렇게 4명이 서지 않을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또 킨스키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고요. 전체적으로 두 팀 모두 좀 부상자들이 많은 그런 상황이고, 특히 애스턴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상자가 아니지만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골키퍼가 선발에서 빠질 거라고 현지에서 많이 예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그 울버햄튼전 패배 때 좀 많이 부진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올센 골키퍼가 골문을 지킬 거라는 얘기 좀 나오고 있어서 좀 변화가 좀 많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토트넘은 사실 변화를 주기도 쉽지 않은 지금 굉장히 얇은 스쿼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큰 어떤 좀 이변에 가까운 변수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손흥민 선수의 우승 트로피 프로젝트, 리그는 물 건너 갔고 카라바오컵 끝났고 유로파리그하고 FA컵 남았는데 이번 FA컵 애스턴빌라를 넘어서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시간 지나면 빛나는 아침이 올 거야. 하늘에 머물다 별이 속삭여 그 끝을 두려워.